안녕하십니까, 슈가풀입니다. <laughs> 대차게 말아먹었습니다. 야, 저거 뭐야?
인사 멘트.
이렇게 인사하는 거 맞아? 아, 진짜 환장하겠다.
어떻게 이렇게 오랜만에 오게 되셨나요? 방금 버터 영상에 댓글이 달렸어.
아니, 약간 이런 거야. 제가 지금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 거의 한 2년 조금 안 되는데 아직도 올려놓은 영상들에 댓글이 달리고 하는 걸 보면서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좀 마음이 아프다고 해야 되나? <laughs> 가끔 막 그런 댓글들이 달리는 거야. 막 언제 돌아오시나요? <laughs> 아, 언젠가 좀 여유가 되면 다시 유튜브를 해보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슈가풀 채널을 운영을 하다가 신박한 아이디어의 고갈 그런 거에 봉착하게 되면서 더 이상 채널을 운영하기가 어려워져 가지고 남의 채널들을 운영했습니다. 최근에 했었던 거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올림픽, 얼마 전에 올림픽을 했었잖아요. IOC에서 진행했었던 홍보 영상 중에 페이커분과 김연경 선수 나와서 이제 e스포츠 관련된 이야기 나누는 그런 컨텐츠를 제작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홍범석 님이라던가 뭐 김지영님, 뭐 정지현님, 뭐 다양한 그런 선수분들 만나면서 웹 예능 영상들을 제작을 하기도 했고요. 스타도슨트님, 우리 우철님이랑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주기도 있기도 하고, 그 큰 성과를 보이지 못한 또 굉장히 많은 무수한 채널들을 또 맡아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뭐 계속 디저트를 아예 손을 놨던 건 아니고, 사실 디저트로 뭘 열심히 해보려고 막 디저트 팝업 스토어도 기획해서 해보기도 하고, 사업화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또 오프라인 매장을 열기는 좀 그래가지고 온라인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괜찮으면 크게 확장을 해봐야 되겠다. 당차게 우리 스마트 스토어를 한번 시작을 해보았으나, 야, 저거 뭐야? 야, 저거 봐봐. 대차게 말아먹었습니다.
말아먹진 않았어요.
말아먹진 않았고 성공하지를 못했죠.
어.
<laughs>
<laughs> 뭐가 다르지?
크게 성공하지 못했다. 영상 쪽 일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디저트 만드는 일은 유튜브에서나 해야 되겠다 해서 유튜브로 다시 컴백하게 되었습니다. 아껴온 레시피들이 너무 많아서 쓰시고 잘 되시면 저 맛있는 거 한 번만 사주십시오.
선생님 그때 만드셨던 시금치 크림 그 진짜 맛있었는데.
실수로 좀 너무 맛있게 만든 애들이 있어요. 제가 또 속이 시커먼 놈이라 영상에서는 이거 그냥 그래요? 네, 괜찮은 정도입니다. 뭐 요렇게만 말하고 넘어간 것들도 사실 꽤 있습니다. 이건 충격 고백인데요. 이제는 저는 디저트 쪽 F&B 사업을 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레시피들을 모두 풀도록 하겠습니다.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맞아.
남의 영상은 비싼 카메라 들고 가서 막 찍어주고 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청계천 길바닥에서 이렇게 도둑 촬영하듯이.
많이 쓰는 카메라예요. 남경진 님도 이걸로 찍었고 하승진 님도 이걸로 찍었고 많은 분들 이걸로 찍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또 더 멋있는 영상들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찾아보고 공부하면서 영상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상들도 좀 같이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디저트 컴백작 혹시 생각하신 거 있어요?
사실 제 입으로 맛있다고 말하기도 좀 되게 민망해요. 그리고 다 거짓말 같고 그렇잖아요. 디저트 좋아하는 사람들 불러가지고 먹여보면서 맛이 어떤지 물어보는 그런 걸 해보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티라미수 같은 거 특히 이탈리아 친구들한테 배워가지고 만들었지만 그걸 만들면서 뭔가 좀 한국화 시켰다고 해야 되나? 주기도 하고 했는데 다들 엄청 좋아하더라고. 진짜 맛있다고 하고.
근데 진짜 맛있어.
아, 그리고 솔직히 디저트는 좋은 재료만 써서 만들잖아요. 단가 생각 안 하고. 그럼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디저트 사업을 하시면
아, 계산은 할 줄 아는데
그렇게 팔 줄을 몰라.
예.
베이글 팔았잖아요. 한 줄을 주문을 하셨어. 크림치즈 한 통이랑. 그러면 서비스로 <laughs> 베이글 한 줄이랑 크림치즈 한 통이 나갔어.
그렇게 됐습니다.
너무 가까워요.
<laughs>
시작 땅땅 정하시죠.
복귀작?
어.
티라미수는 진짜 가끔 우리 직원들도 만들어서 갖다 주고
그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 맞는가?
가끔 진짜 사무실에 만들어서 가가지고 직원분들이랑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했는데 다 진짜 맛있다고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친구들이 거짓말을 못하는 친구들이에요. 그죠? 아닌가요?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는 사람들이야. 근데 맛있다고 했잖아.
그럼 맛있었던 게 아닐까. 오랜만에 아주 어렵게 복귀한 만큼 이제 다시 좀 열심히 활동을 해보려고 하고요. 별건 아니더라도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이거 뭐 만들어도 먹을 사람이 없어. 만들면 다 버리고 아까워서 그래서 채널을 접었습니다. 또 같이 하고 있는 식솔들도 많아졌고 많이 만들어서 주변에 다 나눠주고 하면 되니까 이젠 뭐 거침없이 한번 채널을 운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럼 이제 앞으로 다시 열심히 채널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냉. 여기 보이는 이게 두물다리인데요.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랑 합쳐지면 그럼 그 가운데 어딘가에는 두물 몸통이 있다는 소리죠. 그때 바로 두물이 완성됩니다.